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언니들 도시락도 잘 먹고 올게요. 고마워요. 저는 원숭이의 내용입니다. <laughs> 네.
자, 우리 아린 양이 컸죠? 네, 처음에 데뷔할 때 17살, 지금 19살입니다.
네. 네.
자, 네, 첫 번째 질문부터.
아, 제 키를 말씀하신 거죠? 그쵸?
네, 키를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한번 재볼까요? <laughs>
혹시 발 밑에 뭐가 깔려 있나요?
네. 아, 발.
<laughs> 그건
네.
비밀이죠.
비밀입니다.
네, 발 밑에는 네.
그 높이가 굉장히 중요한데 말이죠.
네. 아니, 아, 지금 잠깐만.
아, 잠시만요.
요 뒤에 요거 포함돼요, 안 돼요, 요거?
아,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됩니다. 이거 안 됩니다.
아, 이거 안 됩니다. 이거 안 돼요. 자, 다시 한번.
<laughs> 이거 안 됩니다.
그래서 혹시 판단은 여러분께서 하기로 하겠습니다.
이거 안 돼요.
자, 처음에 자, 등을 바짝 맞대고 자, 하나, 둘, 셋. 아, 지금 보니까 살짝 제가 한번 네, 자, 잠깐만, 네, 자, 살짝
비슷한 것 같은데요?
지호 양이 어깨가 살짝 올라와 있어요.
아, 네, 제 어깨가 살짝 올라와 있어요.
봐봐요. 네, 지호 양이 살짝 올라와 있어요. 네, 그리고 목은 네, 아린 양이 더 깁니다. 네, 이거 판매를 좀 해보시고, 네, 그러니까 네, 알아서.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
근데 지호 양이 살짝 크네요.
아, 정말요? 와, 감사합니다.
네, 아, 아린 양 19살이니까 아직 성장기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우유 열심히 마시겠습니다.
네.
처음 수능 보는 건데 너무 긴장되고 또 설레기도 하고요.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언니들 도시락도 잘 먹고 올게요. 고마워요. 화이팅! 팬분들도 감사합니다. 기자님들도 감사합니다. 네, 제가 자는 사이에 도시락을 싸줬더라고요, 언니들이. 그래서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샌드위치랑 약간 볶음밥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이번 같이 수능 보는 친구들도 열심히 준비했을 텐데 다 같이 화이팅하고 저도 응원할게요. 화이팅! 우리 잘 봐요.
자, 하트 한번 하고 이쪽 것도 봐주고 하트도 한번 해주고 끝.
네, 오늘 저의 마지막 학교인데요. 네, 고등학교 졸업하는 만큼 더 성숙한 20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아직 언니들이랑 저희가 파티를 못했는데 오늘 졸업식 끝나고 꼭 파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는요, 바나나를 좋아하지만 바나나 알러지가 있어서 바나나 우유를 먹으면서 바나나 컴플렉스를 극복하는 바나나 원숭이의 내용입니다. <laughs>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laughs>
그겁니다.
그렇죠.
네.
네.
막 설명은 또 처음이라서요.
괜찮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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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쾌했어요.
네.
좋았어요.
아주 명쾌했어요.
네.
잘했어요.
명쾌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뭐 하시는 거예요, 세 분이서 지금? 네.
아, 예원아! 안녕. 아, 예원이 핑크가 찰떡이네.
자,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네, 자, 정면 보면서 아린 양만의 포즈 혹시 있으면 네, 함께 할까요? 하나, 둘, 셋. 네, 자, 오른쪽. 네, 많은 네, 걸그룹 연예인들의 연예인으로 네, 아린 양 네, 불리우고 있죠. 자, 마지막 왼쪽입니다.
사진 캡처 잘 될 수 있도록 예쁜 모습 부탁드립니다. 자, 하나, 둘, 셋. 예쁘다, 예쁘다. 네, 승희 씨, 아린 씨 소녀의 세계로 첫 주연 연기 축하드립니다, 아린 씨.
오! 아, 감사합니다.
네, 도전하게 된 소감 부탁드립니다.
우선은 이제 저의 첫 연기인 만큼 정말 많은 노력과 또 저의 많은 애정이 담겨 있는 작품이니까요. 앞으로 지금 2회밖에 안 했으니까 또 3회, 4회, 5회 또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소녀의 세계 화이팅! <laughs> 오나리 화이팅! 화이팅!
네, 뭐 드라마 홍보긴 한데 <laughs> 사실은 예, 쇼케이스에도 기자님들 많이 보고 계시니까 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